아, 오백육십팔 번 전개다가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마주보는 면에 적힌 두 일차식 곱을 각각 A, B, C라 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계산하시오. 일단 직육면체에서 마주보는 면에 적힌 두 일차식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일과 이 엑스 플러스 오가 마주보고 일 마이너스 이 엑스와 일 플러스 이 엑스가 마주보고 x 플러스 사와 x, x 마이너스 육이 마주보기 때문에 일단 이 엑스 플러스 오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오, 그러니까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오. 그러고 별끼리 묶어준 거는 x 플러스 사, x 마이너스 육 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로 나타낼 수 있고, 세모끼리 곱한 건 일 마이너스 이 엑스, 일 플러스 이 엑스를 곱하면 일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이 세 개를 다 더해주면 x 플러스 십삼 엑스 마이너스 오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은 일단 x제곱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팔입니다. 그 다음 오백칠십팔 번 다음 그림과 같이 합동인 네 개의 정, 직사각형 모양의 나무 판자를 이용하여 두 종류의 액자를 만들었다. 두 액자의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각각 A, B라 할 때 A 마이너스 B를 계산하시오. 일단 A의 한 변의 길이가 이 비, 여기도 A니까 마이너스 A로 나타낼 수 있고, 여기가 B, 이 비고 여기가 A니까 이쪽 변도 이 비 마이너스 A이기 때문에 A는 이 비 마이너스 A 제곱에서 사 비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플러스 A 제곱입니다. 다음 B는 여기가 이비고 여기가 A, A이기 때문에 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로 나타낼 수 있고 이 한 변의 길이가 이비이기 때문에 이비 곱하기 이비 마이너스 이에이를 곱하면 사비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를 계산하면 사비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사비 제곱 플러스 사에이비로 하면 a제곱만 남기 때문에 정답은 a제곱입니다. 다음에 오백칠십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삼 엑스 플러스 y, 세로의 길이가 삼 엑스 마이너스 y인 직사각형 종이의 네 모퉁이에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남은 부분으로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었다. 이 상자의 부피를 구하시오. 그럼 여기가 삼 엑스 플러스 y니까 얘가 이, 이이기 때문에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이고 여기는 이 한 변의 길이가 삼 엑스 마이너스 y이기 때문에 삼 엑스 마이너스 y 이, 이니까 마이너스 사로 나타내주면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사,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구 제곱 삼 엑스와이 십이 엑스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십육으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구 엑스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y는 약분되고 엑스와이도 약분되기 때문에 십육 그러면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십육인데 높이가 이니까 이를 곱하여 주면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십팔 엑스 플러스 삼십이입니다. 정답은 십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십팔 엑스 플러스 삼십이입니다.